설명. 말 안 해도 알고 있다니까. 술래가 뒤로 돌아보기 전에 열쇠를 10개 모아서 잡힌 친구들을 구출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구출은 스페이스바, 곧바로 도망치는 것도 스페이스바 연타. 잡히면 끝난다. 이거 아니겠어? 아니, 누가 설명을 이딴 식으로 해요. 일단 연습을 해보죠. 아, 이거, 방향키로 움직여야 되구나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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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오케이. 일단 시작해봐. 아, 일단 맞으면서 배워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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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 완벽하게 이해했어. 왼쪽 상단이 시간초고. 이거 바로 깨겠는데? 아, 이거 너무 쉽게 깨겠는데? 이거 맞아? 아니, 뭐 5개나 사라져. 움직여! 멈춰! 움직여! 멈춰! 움직여! 멈춰! 욕심 부리지 마. 너 이제 한 명 구출해줬어. 움직여! 아, 저거 왜 피해? 먹어. 얘 구해. 아, 이거, 도망치는 거 쉽네. 4개만 먹으면 돼. 자, 침착하게. 천천히. 얘 먹고 구출해. 오케이. 아, 3명밖에 안 남았잖아. 아, 너무 쉽잖아. 아, 네, 잠깐만. 아니, 아, 왜 이렇게 빨라요, 이번에. 아, 열쇠 받아가지고 히히거리고, 잠깐. 아니, 내 공든탑 어디감? 아니! 근데 이번에는 좀 파악했어. 아, 욕심 부리면 안 돼. 과유불급. 아, 이해했어, 이해했어. 이거 이해한 MT 못 막습니다. 이거 다음에 그냥 깨버립니다. 이거 어렵지도 않네. 아, 제발. 제발 한 명만. 오케이. 바로 시작해. 오케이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아, 왜 그래 빨리 말해. 욕심 부리지 마. 아니, 어떻게 저 사이에 들어가서 하나도 못 먹어. 에바지. 아, 욕심 부리지 마. 아, 천천히 하면 얘네 다 구해. 먹어. 구해. 아, 여기 움직여도 되는 거야? 얘는 그냥 하나만 먹고 또 하나만 먹으면 돼. 하나. 구해. <laughs> 아, 가까우면 더 어렵구나. 아, 가까운 애들부터 구출하자. 이게 맞아. 연타해야 돼? 아, 잠깐만요! 아, 죄송해요. 이게 하나. 가까운 애들부터 구출하는 게 맞아.
<laughs> 아, 쟤를 어떻게 구출해? 아, 미친 거 아니야? 아니, 파니 미친 거 아니야? 아니, 양심 있으면. 아, 오케이. 아, 천천히 해, 천천히. 항상 천천히 한다고는 하지만 천천히 하지 않아. 오케이! 이거야. 얘도 좀 멀리서. 아, 이거야, 이거야. 아, 야, 깼다, 깼다, 깼다. 야, 깼어, 깼어. 깼어, 깼어, 깼어. 내가 너무 파니한테서 가깝게 구했구나. 끝이야, 끝이야. 아, 죄송해요. 아씨. 아니, 파니 안 봐주네? 파니 게임에 목숨 걸었네? 야, 우리 즐겁자고 하는 게임 아니었냐고. 이씨. 아니, 눈 번쩍이는 거 봐라, 쟤. 무섭네. 아니, 나는 우리가 즐기자고 게임하는 건 줄 알았어, 파니야. 머니부터? 안 돼! 아니, 할 수 있어. I can do it. 아, 진짜 이거 자꾸 욕심을 부리네, 내가. 왜, 잠깐, 왜 안 달리지, 이 새끼? 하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안 달리고 싶었나 보지. 달리고 싶은 기분이 아니었나 보지. 아, 저 가까이 있는 애들 내가 어떻게 구했는데. 오케이. 아, 아유, 아니야. 할 수 있어. 아, 뭐가 어려워, 이거. 애기들이 하는 게임인데, 씨. 애기들이 했던 게임인데, 씨. 아니, 왜 달리다 말아, 이 새끼. 아, 얘. 아니, 달리다 만다니까? 도망치고 싶지 않나 봐. 잡히고 싶나 봐. 아니, 달리다 만다니까? 아, 너무 빠르게 눌러서 그런가? 아, 열쇠가 하나도 안 뜨는 건 아니지. 아, 진짜 얘 또 이러네. 한 개라도 감사합니다. 아니, 너무 빠르게 누르면 안 돼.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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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이해했어, 이해했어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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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그런 거였어? 아, 너무 빨리 눌러가지고 씹혔던 거였어? 빨리 말을 하지. 그럼 천천히 눌러줬을 텐데. 그럼 진작에 깼을 텐데. 빨리 말을 하지. 아, 잠깐만! 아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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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. 오케이?
오케이. 아, 얘 파니를 기다려? 아, 얘 파니 짝사랑하는 애네. 아, 잘못 걸렸네. 아, 잡혀주려는 거 아니야. sweet하게. 아, 쉣! 아니, 저 자식이? 아, 분명히 뒤로 안 돌았었는데? 걸리는 거 아니야. Sweet. 이기고 싶어가지고 치산수 쓰네? 야, 대충, 앙, 너 걸렸어? 한 거 아니야, 방금? 아. 너 뒤 돌았잖아. 아, 또 미치게 한다, 또. 천천히 해, 천천히. 아니, 걸리지만 않으면 깨. 야, 그렇다고 한 개씩 먹는 거는 조금. 두 개 먹었는데 왜 한 개만 세지는 거야? 야, 모를 줄 알았지. 아, 잠깐만. 아니, 지 멋대로 움직여. 아, 이게 안 뛰어. 아, 꺼져. 너 하지마. 진짜 막판으로 빡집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디오 비어요. 아, 어떻게 깼냐, 이거? 응, 걸려도 돼? 와, 나, 아, 잠깐만. 빡집중한 MT 못 막습니다.